안녕하세요, 죠샥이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여기 하드코어 제가 하던 게 있는데 이 하드코어를 해볼 겁니다. 지금 이게 이름이 특이하게 돼 있죠? 엑스레이 하드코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 그대로 엑스레이 하드코어, 즉 땅이 뚫려 보입니다. 물론 이게 싱글 플레이에서 사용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싱글 플레이에 사용하는 거는 <clears throat> 핵이 아니니까 괜찮고요. 뭐야. 나 왜 여기 있을 하여튼 여기 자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저번에 광질하다가 캔 그겁니다. 아니, 근데 이거 creeper 나오고 좀비 나왔는데. 양을 잡아서 빨리 자야 되는데 어떡하지? 일단은 오늘 밤은 존버를 좀 타봅시다. 밤이 끝났는데 이제 한번 나가서, 그래서 오늘 할 게 무엇이냐? 오늘 할 게 뭐냐면은 장비 인챈트가 아니라 지옥을 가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왜 엑스레이 하드코어인지 보여드리지를 않았는데 이게 왜 엑스레이 하드코어냐면 보시면 아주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보시면 아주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왜 엑스레이 하드코어라고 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기다려주세요. 아래를 보시면 뭐가 보이죠? 건물들이 다 보입니다. 물론 이거 싱글 플레이에서 쓰는 거니까 절대로 핵은 아닙니다. 물론 멀티플레이 쓰는 건 핵이니까 여러분에게 악용 방지를 위해 알려드릴 수 없고요. 뭐야, 이거 정글이야? 왜 아무것도 안 보여. 하여튼 오늘은 여기서 이 에어를 가, 하여튼 오늘은 여기서 실험을 하나 해볼 건데, shift. 여기서 실험을 하나 해볼 건데, 그게 뭐냐면은 지옥을 갔을 때도 뭐야, 버그고 이거 지옥을 갔을 때도 이게 netherite도 이렇게 보이는지 확인을 하는 겁니다. 보이면 엄청난 거고 안 보이면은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면은 이 netherite를 찾으러 떠나야 됩니다. 여기 내가 왔던 곳인가? 블록 설치하면서 갔던 거. 블록 클러치가 이렇게 어려워. 아, 장갑을 입었는데도 이렇게 아파. 장갑을 입었는데 이렇게 고작 거기에서 떨어졌는데 이렇게 날린다고 비가? 하다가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진짜 데미지가 잘 달리는구나. 자, 그래서 용암풀을 찾아야 됩니다. 일단은 죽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으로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어. 응. 아, 이렇게 떨어지는지. 그러면 이걸 깨고 가겠어. 몬스터가 많은데 뭐 이 정도는 상대할 수 있겠지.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간다. 맞아. 예. 일단 동굴에 들어왔고요. 그럼 일단은 이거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발, 제발. 여기서. 이야, 안 돼! 안 돼, 내 양궁이! 어, 다행이다. 뭐. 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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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아, 여기 죽느냐, 안 죽느냐가 제 운명 달려있어. 어, 네, 그러면 오늘 여기서 끝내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 이게 살아남을 수 있을지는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clears throat> 저 <clears throat> 이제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clears throat> 안녕.